때린다. 나이스 킥. 나이스. 와.
이거 누가, 누가 톱이야?
민규.
왜 톱이야?
야, 민규 볼런치. 어, 민규 슈팅 날렸다.
어.
슈팅 날렸어. 아. 아, 근데 이거 아까웠다. 아니, 잘 뚫었는데. 와, 야, 잠깐만. 왼쪽 얼굴 뒤질 것 같은데. 더워. 근데 옷통 까고 찍고 있을 순 없어.
아, 그래. 똥 맞았으면 좋겠다.
나 천천히, 천천히.
전화하고 있어? 사장님?
어? 어, 나 지성이랑 전화하고 있어, 지성이랑.
실수만 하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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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이스 몸 잘 쓴다.
너무 뜨거운데?
어, 개 뜨거워, 지금.
카메라 안 뜨겁냐?
이게 바, 약간 바, 모르겠어. 비싼 거라 그런지 발열이 안 되는 것 같아.
역광 아니야, 지금.
뭐라고?
역광 아니야.
역광, 어, 맞아, 역광이. 잘 보일지, 얼굴이 잘 안 보인다 그래가지고.
카메라 뭐 뜨겁냐?
아니야, 올라오네, 올라오네.
뜨거워.
존나, 진짜 좀 조기 축구.
뭔 말인지 안다.
어.
프로이스 거의 강남을 리비스 차.
오, 귀여워, 야, 야.
이게 뭐야?
안 돼. 어, 나이스. 와, 나이스, 개섹시하네.
요즘 좋단다.
인생이 좀 갑자기 좋은 거
Nice, nice, nice.
아니,
야, 좆됐다. 프리킥임?
어, 프리 프리.
어, 큰일 났다. 프리킥 나옴.
아, 성이 저기 계속 왜 이렇게 골대 존나 커 보이냐?
프리킥 나옴. 골대 근처. 아, 프리킥, 프리킥. 피케이 아니다.
내가 볼 때 이거 들어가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왠지 들어갈 필인데?
아니, 들어가진 않을 것 같아.
아니 들어갈 것.
아니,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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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차면은 뭔가 들어갈.
아니 그 완벽한 그걸로 말고 약간 아다리.
뭐라고?
아다리 약간 벽 튕기고 나와가지고.
뭐라고 모르겠어. 역광이어가지고 안 보이. 파울을 누가 했는지.
저쪽으로 들어갈 때.
찬다.
아니, 난 안 들어간다.
나이스 막았다. 와, 나이스 나이스.
아이.
수비벽에서 막혔다. 나이스 잘 막았고. 아이고.
아, 나 윙이 안 보일 것 같은데.
나이스. 어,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어?
야, 지랄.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천천히. 나이스 배정해. 아이 병신 새끼 저거.
무릎이 많이 약하네.
수비?
잘하긴 하는데 이게 힘이 약하네.
어, 어. 에, 유, 윤호.
아, 야, 잠깐만. 오늘 체력 딸리나?
아니, 윤호.
힘이 딸리니까 다 밀려.
아닌데 그건 아닌데 또.
어, 진짜 전화 잘
나이스 현성이. 아, 아 백승엽이네. 와, 얘 존나 잘한다.
아유. 저, 저 윙 애들 그거 시켜야겠는데? 지성인가? 운동시켜야겠는데?
김지성이 윙을 뛴다면 어떻게 될까?
지성이.
너무 느려.
내 들어가면 어디 들어가야 되냐? 나 윤호랑 바꿔야 되나? 그러면 톱? 톱? 내 톱을 사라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 그러면? 주원이가 톱이야 지금. 주원이가 윙어로? 아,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지금 그거 아니야? 그 누구냐? 그 진태용이 신태용인가?
이야, 선.
그 사람 그 퇴장당했을 때 어 위에 가가지고 전해주는 거 있잖아,
감독?
아,
코치한테.
어.
아, 그
약간 약간 그런
아, 존나 그 어.
느낌인데?
아, 그런 느낌이야. 씨. 천천히 천천히. 제발 나이스.
김지성이야.
빠르. 어, 김성이야.
맞다.
됐다.
어.
아, 지맘.
아이고 골대 엇가.
지맘.
지성이. 니 부르는데. 야, 쫄린대.
아, 존나 쫄려.
진성이가. 진성이 그 마이크로 안 될걸? 오른쪽 거 끼세요. 오른쪽 거. 왼쪽 거 빼고. 어, 왼쪽 거 끼우고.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어, 그치.
삽입.
어, 사비 비시라.
어.
와, 까비!
존나 쫄린다. 아.
지성이. 씨발, 왜 니래.
어!
어, 예.
어우.
No no no! No no no!
이게 왜 파울이야, 왜 파울이야, 왜 파울이야. 씨발, 지랄하지 마. 이게, 이게 왜, 이게 왜?
아니, 백승엽 태클 걸었는데 좀 심하게 걸었.
아, 백승엽이 태클 걸었거든?
에이 브이에이알도 있는데 한번 돌려볼 만한데.
근데 공, 공 먼저, 공 먼저 건드렸는데.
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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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매너 느낌으로 하는데, 그냥. 음, 짧게 가네. 근데 잘한다, 이가 그만큼.
귀엽게 점프하네.
<laughs>
그냥 안 되겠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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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누구냐? 배정현이네.
루카 모드.
야, 배, 아, 까비. 야, 배정현 뭐야? 세 명 뚫었는데, 순식간에. 이런 식이.
아, 딱 배정이 힘만 딱 좋으면, 덩치만 딱 크면은 저 다 밀고 들어갈 텐데 몸싸움을 안 하려 그래.
어, 배정현 덩치만 되면. 어, 맞긴 해. 몸만 좋,
어, 저기 조, 조용히.
뭐, 그러니까 몸만 좋으면 진짜 약간 야물딱진 자원인데.
조용히.
윙백이야?
맞다. 야, 저 누구 또 올리냐? 주- 주원이가 올리네, 계속.
오늘의 목표는 무실점.
어, 나이스. 흘렀다.
볼만한데 이거?
나이스. 천천히. 어, 야, 야, 샘이. 천천히, 천천히.
됐다. 배정현.
배...
아니 주원이네.
아, 한 차오나. 와!
아이고.
너무 뜨겁다.
아, 잠깐만. 아, 내 왼쪽 볼따구. 야, 진성이. 나 이것 좀, 이것 좀 해줘, 진성아. 응.
다음에 그거 들고 오자.
시장.
그거 뭐 윤호한테 그 부탁해가지고.
타로스 같은 거?
어.
예, 형.
힘드나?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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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누구랑, 누구랑 나랑. 누구랑 나랑. 진성아, 이거 좀 잡아줄 수 있냐? 그냥 이렇게 찍기만 하면 돼. 애들 오는 거 이렇게.
아니, 이거 또.
이거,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거 잡으면서, 이렇게 잡으면서. 이거 밑에 거 잡아라, 이거. 잡, 찍어, 찍어.
연속 끌고
대금포 체육공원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대금포 체육공원장 구역은 비밀구역입니다. 수련자분들은 지정된 수련공간 또는 체육공원 외곽으로 이동하셔서 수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체육공원 내 적발 시 해당 소속팀 퇴장 조치 및 현찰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어?
수련자분들은 지정된 수련공간 또는 체육공원 외곽으로 이동하셔서 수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야, 민서!
체육공원 내 적발 시 해당 소속팀 퇴장
나 대기하고 있을까?